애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국가원로회의가 주최하는 자유민주주의 수호와 국가정상화 포럼을 매우 의미있게 생각을 합니다. 주지하시는 바와 같이 해외에 순방하는 대통령 전용기를 추락하게 기원하는 신부들의 형태가 애국 시민들의 분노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6개월 동안 새 정부의 입법 77개를 단 한 개도 통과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내년 예산안도 정부의 예산안은 칼질을 하고 헌법을 무시하고 이재명 예산은 증액시키고 있습니다. 의혹이 많은 이태원 사고는 아직 조사 중임에도 불구하고 근거도 없이 대통령의 잘못으로 규정하고 대규모 탄핵 집회를 매주 실시하고 있습니다. 부정부패를 밝히는 이재명 측근의 검찰 조사를 야당이 앞장서서 정치 탄압이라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을 훼손하는 가짜뉴스를 보도하는 MBC를 언론 통제라고 호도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반국가 세력들의 심각한 도전으로 자유 대한민국의 존립 자체가 위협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뽑은 윤석열 대통령과 현 정부를 지키는 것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이 되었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 모두 반대한민국 세력의 축출을 위하여 대동단결합시다. 감사합니다.
오늘 연세 되신 분이 두 분 참석하셨는데 그중 한 분이십니다. 우리 박희도 회장님 건강하시라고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